설명좀 여기 수제김밥, 미친김밥.
어.
오, 아, 진짜
Power Beats Club.
Akong tuyo, makigsayo ra jud ko. Dili man ko manguyab nimo, mingaw man gud
아, 그래요. 단체로
그러네.
kaayo dinhi. Gusto hataw lang murag walay hinanap. Gibuhat na ko ning kanta para kita magsayo-sayo ra.
영도 청학동 미친김밥. 내다사시미 구독 좋아요 꾹. 부산에 천년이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부산의 맛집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지금 차를 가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맛집 맞아요.
맛집 맞습니다. 자, 아, 안 먹어봤지만 아, 맛집이라고 소문났는데, 아, 자, 이번에 새로 영도에서 장사한 지 얼마 안 됐지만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먹어봤어요. 아, 아, 그러면 맛집인 건 거짓말이네. 생긴 지 얼마 안 됐다면서니까.
배고프면 다 맛있습니다. 아, 씨.
아, 그러면 당신은, 당신은 무조건 맛있겠네.
배고프면 맛집이 이 양반아. <laughs> 니도 맛있겠지?
아우, 배고파.
<laughs> 아, 지금 계속 영도로 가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돼지 한 마리가 톡 튀나.
아, 노는데, 왜.
돼지, 쟁파리. 아이고, 저 우리 세 명 다 모였습니다. 오래간만에. 오늘, 너 오늘 까, 너 오늘 깔끔한데. 종, 종호 봐라, 올려봐라. 야는 좀 어중, 어중, 애매하게 생기고. 내만 조금 피부 엉망진창이네. 아, 지금 영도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다 온 것 같습니다.
미치네.
아, 여기가 저 영도 요 미친 김밥이랍니다. 영도 미친 김밥. 미쳤어.
미쳤어요.
단디 미쳤어. 자, 김밥 가격은 한 요 정도입니다.
날씨도 미치고.
싸네. 새로 생긴 데랍니다. 가서 한번 맛보고. 자, <laughs> 단디 미쳤네.
이 새끼 미쳤네, 지금.
단디 미쳤어. 오늘 진짜 김밥 먹고 진짜 한번 미쳐봐야 되겠네. 아, 가게 내부는 깔끔합니다. 가게 내부까지는 볼 수 없는데. 야, 김밥, 김밥, 쌈 우리 먹을 때. 오늘 사장님이 장사하는 이유가 미쳐가지고 지금 <laughs> 김밥에 미쳐가지고, 오, 지금 김밥에 미쳐가지고 지금 김밥 장사합니다. 어, 아이고 이쁘십니다. 손이 손이 너무 이쁘십니다.
얼굴은 비치지 마요.
맛있는 밥이고.
네.
네, 종류도 많네요, 사장님.
네, 일곱 가지 들어갑니다.
우와, 이거 상추, 와, 참 깜짝 놀라겠다. 영도 맛집이랍니다.
우와, 좀
사장님 손맛이 얼마나 좋은가.
미국 줄거리 아이가.
<laughs> 그리고 여기는 참고로 어, 앉아서 먹는 데가 아니지만 오늘은 특별히 저희들을 위해서 어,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사장님, 우리 먹고 리얼로 맛 평가를 할 건데 괜찮?
김밥, 김밥 종류는 다섯 가지입니다.
우리 리얼로 맛 평가를 할 건데 사장님한테 의사를 물어봐봐.
어, 진짜로
어.
야, 니 내 출신 알지?
리얼로 오늘 할 겁니다.
어디 출신, 뭐 출신인지.
야, 양아치 출신이야, 양아치 출신.
어, 어, 내 이거 출신 아이가.
양아치 출신. <laughs> 아, 맞다. 이 정파리가 옛날에 김밥집이었다, 이거 김밥집.
음, 영. 아, 그러면 평가 잘하겠네.
그래, 냉정한 평가.
어, 설명 좀 해주세요.
오, 이 정도는 아니었다.
이거는 무슨 김밥입니까?
어, 봐야 됩니다.
<laughs>
아, 이건 참치, 와, 참치.
이거는 참치고, 이거는 참치 땡초입니다.
영어는 참치, 참치 땡초.
아, 참땡, 와.
이거는 스팸김밥, 이거는
이거는 스팸김밥,
어.
미친김밥, 미친 땡초입니다.
미친김밥. 김밥.
아, 오늘 미치겠네요.
예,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와, 살아있네. 자, 오늘 맛있게 먹고 평가해 주십시오.
네.
자, 오늘 맛있게 평가해 주십시오.
오,
손 빼고, 임마.
겁이 나는데요.
손 빼고. 이 새끼, 이거 싸가지.
근데 이걸 누가 다 먹어요?
아, 우리가 다, 다 먹을 겁니다. 이거, 이거 얼마 안 됩니다.
우리 뭐,
자, 일단 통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거는 무슨 김밥입니까?
이거 미친 게.
미친김밥이랍니다. 오. 이야, 진짜 많다. 진짜 많, 많다. 와, 이 엄청 많네. 일단 맛있게 먹어요.
우와,
배무라, 배무라. 오, 배무, 오.
음,
맛있다.
이야, 맛있다.
나 간이 딱 됐다.
음,
이야, 그,
어?
맛잘해요.
이거,
이천팔백 원입니다.
와, 싸다.
이거 간이 딱 되면 사, 사장 손을 안 씻겠네.
<laughs> 야, 싸다.
음,
이, 요즘에 김밥 한 줄이 이천팔백 원이면 싼 거다.
이 사람 손,
일단 저를 먹어보겠습니다.
와, 니거 더 큰데요? 어?
음,
어, 니거 더 크다.
음, 맛있다.
니는, 니는 큰 흑인인갑다.
사장님, 와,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땡초다, 땡초.
응? 응?
음,
맛있다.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응, 맛있다.
음,
아, 옷에 안 튀으면 됐다.
아, 가고 싶다, 이거.
옷에 안 튀으면 됐다.
사장님, 저, 저, 아저씨, 이 리얼 이런 거,
항상 가고 싶다.
미안, 미안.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음,
뜨거운 거 안 튀으면 됐어.
왜 흥분하러 먹을 거만 보면 왜 흥분합니까, 아저씨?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야, 사장님, 이거 김밥이 너무 미친 거 아이가?
맞아.
와, 이 사람이 미친부다, 미쳐버려.
그래갖고 밑에 없었다?
갑자기 미쳐버다.
밑에, 밑에 아니야, 얘는.
국물 없이, 국물 없이 먹게요.
야, 다행이다. 그래도 그거 수프는 살아있네. 물만 먹으면 되겠다. 아, 뭐. 야, 따야, 와.
음, 맛있다.
와, 영환아, 니는 주디 들어가는 것보다 나오는 게 더 많은데? 막, 막 흘리는데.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짱한다.
음,
음, 간도 맞고 촉촉하잖아.
음.
아, 이거는 많이 홍보 많이 해야 된다. 와.
아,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여기 몇 시까지 영업해요?
저요?
예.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합니까?
보통 여덟, 원래는 여덟 시까지인데 재료 소진되면 일찍 끝납니다.
음.
아, 미리 주문.
새벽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한답니다.
야, 체육대회 하면 단체로 이렇게 주문해도 되죠?
네, 환영합니다.
하루 전에.
와. 막,
어, 그러면 내가 손님 끌어올 테니까 김밥 한 줄 서비스 내한테 줘.
네, 열 줄도 드리겠습니다.
와.
아, 단체로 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와.
어, 모임에. 음, 음.
모임에 단체 주문도 가능하고, 어, 새벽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영업한답니다. 옛날에 경판이가 김밥집에 있거든.
아, 진짜요?
어, 진짜로. 못된 김밥집에 있거든. 못된 김밥집. 그래서 아, 이거, 아, 그러니까 아, 웃음 못했다, 이거. 엉망진창이 엉망진창이라. 생긴 거는 멋져 생겨가지고. 억수 못했어요. 존나 못했어요.
못된 김밥이라니까 부인을 못 하겠다. <laughs>
<laughs> 아, 맞긴 맞나?
이거 스, 스팸 보자, 이거.
아, 이제는 스팸 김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내가 스팸이 아닌데.
와, 또 맛있게 먹네.
한번 볼까?
참.
야, 이거.
상추도 있네. 와, 이 상추가 맛없으면 내 가슴이 상추받아요.
비싸다.
음.
와,
맛있다.
야, 계란이 지단이 너무 두껍다.
이야. 와, 두껍네.
음, 두꺼워서 계란이 많이 들어가니까 건강식이다, 이거.
아, 역시 멋지다, 건강식.
이 상추 들어가니까 식이섬유도 섭취되니까.
오. 자, 금방, 자, 주문 들어왔습니다, 손님들. 자,
와, 맛있네.
맛있나? 음, 맛있다. 깨, 깨, 깨.
음.
<laughs> 깨, 뭐, 깨가 네 개가 있네.
음.
건강식이다.
음, 상추도 있고. 야, 사장님 센스 좋네. 상추를 넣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음, 야채를 듬뿍. 음, 와.
잘 먹는다.
상추, 와.
김밥, <laughs> 김밥 사장 아니라 싶어서.
스팸.
이 집은 분명히 된다. 맞죠?
음?
와, 진짜 맛있다. 영도 미치김밥.
네, 솔직히,
이 동네 이름이 뭐예요, 사장님?
청학동입니다.
청학동, 영도. 영도의 청학동.
또, 김밥,
미치김밥. 꼭 한번 찾아주세요. 진짜. 진심으로 맛있습니다.
그 무슨 김밥이고, 체인점.
맛 없으면은 내가 돈 드리겠습니다.
그거보다 훨씬 맛있다.
야, 체인점, 그거 체인점 안 하지 마라.
어.
와.
체인점 김밥보다 훨 맛있네.
음.
이거 체인점 해도 되겠다.
가격도 싸다. 일반 이천팔백 원이면 싸다.
진짜 싸다. 삼천 원, 삼천오백 원.
내, 내 진짜 볼링 치러 올 때 이거 다 주문해가지고.
와, 진짜로 맛있다.
음.
어. 한 개씩만 먹어보자. 자, 마지막으로 이거, 어, 참치 김밥이고, 이거는 참초 땡초 김밥이랍니다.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참초 땡초 김밥.
음.
이거는 그냥 참치 김밥.
이 니가 입에 넣어주라.
어, 뭐 이거 한 안 보인다.
내 꽃, 내
입이 작아갖고
안, 안, 안 보인다.
꼬치가.
입이 작아.
안 보인다.
아유, 어, 어,
안 보인다. <laughs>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오, 참치김밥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laughs> 뭐 봐라, 진짜로.
너무 이뻐가지고 갑자기 바람이
음.
아, 진짜 김밥이 너무 꽉 찼다.
불더라고요. 다 온 거네.
와. 음.
이거 해라.
줄듯 말듯, 줄듯 말듯, 줄듯 말듯.
학, 배고파.
와,
너무 크게 사서 남는 게 없는데?
음.
음,
맛있게 드세요.
음, 와,
봐봐, 와. 야, 이 컵라면하고 비교해봐라, 얘. 와.
진짜 없다.
음.
예, 라면도 테이크아웃이랍니다. 음, 김밥하고 같이 꼭 사가시기 바랍니다. 아, 딱 라면 맛있게 먹네. 씨.
음.
다시 해준다.
음. 와, 다. 음.
김밥에 라면은,
음. 김밥에 라면은
김밥에 라면은, 와, 얘는 어쩔 수가 없다, 얘는.
음, 어쩔 수 없는데. 국물이야?
어? 국, 국물이지.
국물.
어. 이제 상이 국물이고, 이거는 국물이고, 이거는 국물, 라면 국물이고.
국물이고, 이거는 국물이고. 국물이고. 와.
아, 국물이 뜨거워요.
소스 먹는 걸 찍어야 되는데. 핥아 먹는 거. 와, 참치김밥은, 야, 진짜 우리 보고 못 참지.
음.
음, 맛있어? 라면 맛있어? 김밥이 맛있어?
둘 다. 진짜 맛있습니다.
오빠 스타일이 뭐 누군데요? 어떤 스타일인데 오빠 스타일이?
일단은,
생활 배상 책임 보험 안 되나?
그러니까 막 움직여.
그래. 요, 요, 법적 책임은 너무 살아있다.
음.
너무 살아있다.
그래. 근데 한마디 할까? 살아있네. 재료 살아있네.
살이 있네. 이건 뭐야?
와, 니도 살이 있네.
이게 살이 많나?
어, 말을 뭐라네. 우리 안 본 사이 막 먹고 있었네. 왜 말을 안 하고 있더니 혼자 막 먹고 있네. 이거 주지 봐라. 와. 살이 있네.
살이 없을 많나?
네네, 뭐 드릴까요?
응? 잘 먹나? 잘 먹네, 잘 먹어.
살아있네.
나는
살이 있네. 이거 살이 있네. 살이 있네. 흘리지 마라.
그 젠가 젠가.
제가 나무 쪼가리 잘 먹네.
나무 쪼가리 나무 쪼가리 잘 먹네.
젠가 나무 쪼가리 잘 먹네.
아, 맛있어, 이거 맛있다. 정팔이 김밥 먹은 소감.
기본 미친 김밥이 더 맛있다 나한테는.
아, 제일 맛있고
제일 맛있네.
진짜 간이.
그쵸?
음, 기본이 최고다.
다른 어 다른 김밥도 맛있고, 아, 다, 다 맛있고.
어, 다른 것도 괜찮은데 다른 거는 다른 거 내 나한테는 음, 다른 거 두 줄 한 줄 먹을 바에는 다른 미친 김밥 두 줄 먹겠다.
아, 본인 스타일. 아, 오케이. 그럼 그럼 먹고.
내 입맛이 딱이다.
아, 이 맛있다 이거.
음, 근데 아, 아쉽다.
열다섯 개 중에 몇 개?
우리 집 우리 동네에 있으면 좋겠다.
아, 우리 동네에 있어서 좋겠다.
어.
너희 동네 어디고? 해운대구 당감동 이제.
그래도 그래도 한국 사람이라 표현해주네.
<laughs> 해운대구 당, 당감동이랍니다. 어쨌든 간에 별 다섯 개에서.
다섯 개, 다섯 개.
와, 진짜가. 와, 저 정팔이 입에서 다섯 개 좀 했는데.
아니, 리얼이 리얼 맞네.
천점 한 천점.
촬영한다 그러지 마라.
그래, 하자, 하자.
와, 진짜다.
보통 우리 성인들이 김밥 한 줄 시키면 모자라거든. 양이 좀 작아가지고.
어, 어, 맞, 좀 그렇지.
아, 여기는 한 줄보다 충분하네. 양이 한 일 점 오 배 되겠다, 일반 김밥에.
김밥이
이봐라, 이봐라.
크고 굵고 안에 야, 꽉 찼다 봐라.
쏙 꽉 차고.
음.
한 개 큰 놈 작은 거 하나 보면 배 터지겠다.
배 터진다, 배 터진다.
그러면 안 되는데 사장님 김밥 한 개 더 팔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laughs> 아, 마지막으로 한 개 먹네. 야.
우리 집의 맛이에요, 이게.
음, 별 다섯 개 중에 리얼이니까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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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팔 점. 음.
마이너스 이 점은 이 일행들이 바이네.
이런, 이런들이 일, 일 위가.
음, 백 마이너스
씨, 막, 막, 막 시부리네.
<laughs>
음,
시부리.
일인들이 바이랍니다. 그게 이, 지, 내 일, 마 일이랍니다. <laughs> 그래서 평점은?
사 점 팔.
<laughs> 자, 반갑습니다. 자, 멀리서 왔는데, 아, 진짜 오늘 뭐, 오기를 정말로 잘했습니다. 아, 너무 맛있습니다. 배가 고파서 그랬는지 더 맛있게 깔끔하게 다 잘 먹었습니다. 니 또 먹나?
아, 니 주려고 그러는데.
너무 커갖고 이거로 줘야 되겠다. 자, 이거 올려.
내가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 아, 내가 지금 평가 얘기하고 있는데.
너무 커갖고, 이거, 이걸 먹고 해라. 이거. 진짜 너무 커서 주,
야, 평가, 평가하고, 평가하고 있잖아, 평가.
주걱이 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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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야. 그만이 크다.
아니, 얼마 차면은,
쓰레기, 이거 음식 쓰레기 쓰레받기를 좀 받아가지고 음식 쓰레기.
음.
뭐고 질질 다 흘리네. 저쪽 빨아당겨, 쭉 빨아당겨.
잘 장사. 어우, 잘했네. 아, 잘 먹네. 그래. 음. 아, 이거 뚜껑.
이제 저, 오, 제 맛이.
음, 음.
음! 음!
우와, 맛있다.
야, 나는 밥평가 언제 하노?
네.
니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 아, 아니, 안 해도 된다.
아니요.
먹는 자체가 평가다, 이제.
아, 이 먹는 자체가 없다. 그냥 그.
집이 조금 멀지만은 한 번씩 꼭 여, 먹으러 오면 정말 좋겠습니다. 한 번씩 놀러 오겠습니다. 사장님 한 번씩 놀러 오겠습니다.
어.
아, 진짜로 너무 맛있다.
아, 그랬어요? 아니,
내다 사시미, 내다 사시미 이름 되면은 컵라면 서비스.
내가 사실 이름 되면
음, 런천 미트 안 씁니다. 이 스팸 씁니다, 스팸.
아무쪼록 오늘 너무 잘 먹고 갑니다. 사장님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깜짝 출연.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진짜로 여, 꼭 오세요. 어, 영도.
청학동.
미친 김밥. 미친 김밥.
죄송합니다. 아가 지금 갑자기 미치라고. 아무쪼록 저 잘 먹고 갑니다, 사장님.
미친 미친 김밥. 예.
아, 잘 먹습니다. 아, 정말 맛있게 먹습니다. 이 미친 김밥. 정말 맛있습니다. 와, 영도 청학동 미친 김밥. 미친 김밥! 잘 먹고 갑니다.